아, 너무 졸려요. 지금 시간이 저희 어머니 폰으로 봐야 돼요. 켜져야 맞겠죠? 어머, 9시 36분이에요. 씨발. 오늘은 이렇게 꼭 졸린 날에는 너무 개운하게 자고 싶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졸리다. 씨발. 아, 그리고 구독, 좋아요. 아, 진짜. 아, 진짜. 얼굴을 깨끗이 다 씻었고요. 아, 머리 때문에 안 씻은 거죠. 그루프를 바를 예정이에요. 아시나요? 아, 이렇게 이렇게 두두 두두 두두. 톡톡 튀다. 첫 번째 다 했고 이제 두 번째. 두 번째. 여기 휴지 두 개가 있거든요. 이걸 접어요. 이렇게 또 접고 이거 접어요. 이게 있거든요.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물로 이렇게 나와요. 이걸 이렇게 계속 좀 짧게, 근데 이거 시간이 좀 걸려가지고 잠시만 물 좀 넣고 올게요. 꽁꽁 젖었어 하고 이걸 약간 짜요. 그래서 묶거든요. 이렇게 이걸 이제 이렇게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핸드폰 배터리가 고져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. 이걸 이렇게 발라줘요. 이렇게 뭐 보자. 이렇게 발라주고 올게요. 다 발랐거든요. 이제 이거 원래 그 뭐 붙어져 있었는데 뗐어요. 자꾸 이거 거슬려가지고. 이제 이걸 뿌려볼게요. 진짜 제가 뭐 개운하게 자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, 벌써 개운하다. 씨발. 아, 진짜 신박하다, 진짜 나.
이렇게 제가 여기랑 진짜 진짜 잘 때면 여기가 약간 진짜 불타는 느낌 나거든요. 아, 아무튼 뜨겁거든요. 그래서 맨날 자리에서 막 바꾸고 이렇게 딱 바꾸고 하는데 딱 그 자세가 대각선 이렇게 해요. 진짜 편해요. 근데 오늘은 마음대로 잘 수 있죠. 원래 이렇게 접으면 되는데 귀찮아서 내가 다 발랐어요. 헉! 머리까지 이제 풀면은 되잖아요. 머리 신박하게 빗어줄게요, 잠시만. 근데 아까 전에 빗어가지고 잘 빗겨나가. 씨발. 아 진짜 너 왜 이렇게 개운해. 하고 또 발을 깨끗하게 씻어야죠. 이거 있잖아요. 이거를 그냥 한번 입다가 이렇게 딱딱딱 해서 이렇게 리듬 차면 그럼 진짜 그냥 아예 하는 거죠. 여기도 있죠. 너 어디 갔다 왔니? 마지막으로 이제 바나나 먹고 잘게요. 바나나 먹고 양치하면 더 좋겠다. 바나나를 맛있겠다. 지금아, 정말 잘 깠는다, 지금. 잘 깠어. 아, 좀 느낌 나는데? <laughs> 아, 내 교회 가야 되는데 진짜 귀찮다, 진짜. 빨리 먹고, 빨리 양치하고, 빨리 잘 거야. 과일 먹고 자면 진짜 아침에 진짜 든든해요, 완전. 정말 저 약간 좀 팔이 힘이 없거든요. 약간 이거 참 그, 짠, 그 힘을 그 있잖아, 그 시 뭐였지? 그 시, 그 뭐였지? 팔씨름, 그래, 팔씨름이 안 돼요. 야, 먹고 나서 진짜 그, 아, 잘도 그냥 안 먹고 잤어요. 한 줄 먹고 잤어요? 그러면 펑 이런다니까요?
다 먹었다. 양치해볼게요. 양치 다 하고 봐요. 양치 다 했다. 우와. 싫어. 전기장판에서 눕고 자면은 이제 엄청 평안한 잠 잘 수 있겠죠? 안녕. 구독, 좋아요 꾹꾹.